안녕하세요. 비버챌린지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십칠 년 비버챌린지 도전하기 그룹 오 탄산음료가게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명의 친구들이 함께 여행을 다니다가 음료수 가게에서 음료수를 사 먹기로 하였다. 이들 네 사람이 각 음료수에 대해 좋아하는 정도는 모두 다르며 좋아하는 정도는 아래와, 아래에 나와 있는 표와 같다. 음료수 가게에는 네 종류의 음료수, 음료가 있지만 물건이 모두 팔리고 네 종류의 음료수 모두 하나씩밖에 남지 않았다. 네 명의 친구들이 각각의 음료를 좋아하는 정도를 표의 가장 위쪽에 하트의 개수로 나타내었다. 자, 여기가 이제 음료와 그 친구들이, 네 명의 친구들이 좋아하는 선호도 혹은 이제 좋아하는 정도를 표현한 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안나는 자, 요 빨간색 캔의 음료를 네 개만큼 좋아하고 오렌지가 담겨 있는 컵의 음료를 세 개만큼 좋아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명의 친구들이 가게에 남아있는 네 종류의 음료를 각각 하나씩 나누어 선택한다고 할 때 얻을 수 있는 가장 많은 하트의 개수는 몇 개일까? 자, 지금 음료가 종류가 하나씩밖에 없는데 이 남은 하나씩 남은 네 개의 음료로 가장 하트를 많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을 묻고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다니엘, 크리스틴, 버나드, 안나라는 네 명의 친구가 있는데 이 네 명의 친구들은 서로 다른 음료를 하나씩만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봤을 때 네 명, 네 개, 네 명의 친구가 가장 좋아하는 음료는 빨간색 캔을 안나, 버나드, 크리스틴이 좋아하고 다니엘은 혼자 이게 투명한 병에 담긴 음료를 가장 좋아합니다. 따라서 다니엘이 가장 좋아하는 음료를 다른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다니엘은 요 투명한 병에 있는 음료를 주는 것이 가장 좋은 상황으로 보입니다. 자, 그 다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니엘은 해결이 됐고 이제 남은 음료는 자, 여기 빨간 캔과 오렌지가 담긴 것과 이게 커피 잔에 담겨있는 음료 세 종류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안나, 버나드, 크리스틴 모두 다 빨간색 음료를 좋아하기 때문에 빨간 음료를 제외한 나머지 음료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버나드와 크리스틴은 모두 좋아하는 음료가 동일하기 때문에 어, 다음 안나를 먼저 중심으로 살펴보면 안나는 두 번째로 좋아하는 음료는 오렌지 컵에 담긴 음료고 버나드, 크리스틴은 오렌지 컵에 담겨있는 음료보다는 커피잔에 담겨있는 음료를 더 좋아합니다. 따라서 안나에게 오렌지 잔에 담겨있는 음료를 주는 것이 가장 더 좋은, 더 많은 콜라를 콜라와 같이 빨간 캔에 담겨있는 음료를 주는 것보다는 오렌지 잔에 있는 음료를 주는 것들이 음료를 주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오렌지 잔에 있는 음료를 주게 되고, 버나드와 크리스틴 둘 중 한 명에게는 여기 있는 콜라 캔에 담겨 콜라 캔처럼 빨간색 캔에 담겨 있는 거를 주고 나머지 친구에게 커피 캔에 커피 잔에 담겨 있는 음료를 주는 것이 가장 효율적으로, 효율적인 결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하트가 네 개인 경우가 두 개가 있고요. 세 개인 경우가 두 개로 있기 때문에 총 열네 개의 하트가 가장 많은 경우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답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본 문제는 정보과학의 최적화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비버챌린지 이천십칠 기출문제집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